최근 코로나나 수해 때문에 지자체별로 다양한 지원금 정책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추석 전에, 명절 전에 지원금이 나오면 조금이라도 더 풍성한 한가위를 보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추석 전에 지급되는 지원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자체별로 조금 다르지만요, 적게는 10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까지 현금이나 혹은 지역화폐로 준다고 하는데요. 해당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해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서울시. 자, 먼저 서울시는요, 강북구에서 폐업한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50만 원 지원금 지급할 예정입니다. 2020년 3월 22일부터 올해 8월 31일 사이에, 자, 이 기간 동안 폐업한 소상공인 중에서 폐업 전에 90일 이상 사업을 유지하고 또 근로자 수가 업종별 요건을 충족해야 지원 대상에 해당됩니다. 단 예외적으로 이런 경우는 지원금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자, 올해 4월 18일 이후에 문을 열었거나 혹은 지난해, 그러니까 2021년에 폐업 소상공인 지원금을 이미 받았거나 혹은 집합금지 및 영업 제한 관련해서 행정명령을 위반한 경우, 자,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지원금 받으실 수 없습니다. 자, 만약 내가 지원 대상에 해당된다 하신다면 8월 31일까지 강북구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컴퓨터로 신청하는 게 어려우시다면요, 강북구 일자리 경제과로 방문하셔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자, 방문하시기 전에 이쪽으로 전화하셔서 필요한 서류 안내 받으세요. 경기도. 자, 경기도는요, 최근 폭우로 이재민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경기도가 100억 원을 확보해서 31개 시군에 지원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사망 실종자 가족은 최대 2천만 원, 그리고 집이 파괴된 경우 1,600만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경기도 가평군에서는요, 모든 군민에게 1인당 20만 원씩 지급합니다. 그러면 4인 가정이면 80만 원이 되겠네요. 자, 긴급 추경을 열고 신속하게 지급할 예정입니다. 과천시는요, 1인당 10만 원씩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추석 전에 전부 지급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대상은 올해 7월 8일 24시 기준, 자, 이 날짜, 이 시간을 기준으로 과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시민이고요. 8월 한 달 동안 신청을 받는다고 하니까 아직 신청 안 한 과천 시민분이 계시다면 과천시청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셔도 되고요. 혹은 주민센터에 방문하셔도 가능합니다. 갈 때 주민등록증 꼭 챙겨가세요.
안성시는 농민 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보통 지자체에서는요, 한 집당 이렇게 지원금을 주는데 안성시는 한 사람당 5만 원씩 준다고 합니다. 자, 만약에 부부가 모두 농민인 가구는 5만 원씩 2명, 그러니까 총 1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금이 아니라 지역화폐로 주고요. 또 이렇게 받은 지역화폐는 3개월 안에 쓰셔야 됩니다. 지급 대상은요, 3년 이상 안성시에서 실제 거주를 하고 또 1년 이상 영농행위를 한 농민 중에 농업의 연간 종합소득이 3,700만 원 미만인 사람입니다. 신청하실 분들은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자세한 안내 받으세요. 강원도 원주시입니다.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재난지원금 10만 원 지급한다고 합니다. 오는 10월에 지급할 예정인데요. 모바일 지역사랑상품권, 신용카드, 체크카드, 포인트, 선불카드, 자, 이런 방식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용은요, 원주 지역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경남 고성군. 자, 경남 고성군은요, 2022년 7월 1일 기준으로 고성군에 주소를 둔 모든 군민에게 추석 전까지 1인당 25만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역시 현금은 아니고요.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원금이 나옵니다. 경남 사천시입니다. 역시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데 금액은 1인당 30만 원이고요. 추석 전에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순창군에서는 모든 국민에게 50만 원씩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광양시 같은 경우에는 19세 이상의 시민에게는 20만 원을 주지만 19세 이하에는 무려 100만 원씩 준다고 합니다.
똑순이TV.
자, 한꺼번에 여러 지자체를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그 각 지자체마다 자세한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상세하게 이 영상에서 안내드리지 못했는데요. 혹시 여러분이 계신 그 지자체에서도 지원금이 있는데 나는 신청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거나 혹은 우리 지역에 지원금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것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셔서 꼭 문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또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똑소리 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